어. 딜을 몰아야 되는 구간 어차피 구십 초, 아니 구십 줄 거기랑 백십에서 구십팔 초. 어지간하면 그때 쓰세요. 들어가요. 맞은 사람 있다. 맞은 사람 있다. 이제 들어가요. 맞은 사람 있다. 맞은 사람 있다. 들어갈 준비. 들어가요. 패턴.
쇠락의 군주께서 주신 힘을 목도하라.
예.
육신부터 영혼까지 완전한
상 볼게요. 오른쪽 검정, 오른쪽 검정. 보스 떨어지고 중앙에. 아, 아직이야. 아, 들어가요. 오는 것도 랜덤인 것 같은데. 카운터. 안 뜨네? 어. 일단 모여요, 모여요. 성부. 그런 것 같네. 누가 앞에 치는 거에 맞으면 안 나오나? 아, 거기 가만히 있어, 제이님. 아, 풀었네. 아니, 얘 돌아간단 말이야, 원래 자리로. 들어갈 준비. 들어가요. 백십 줄 준비해요. 잡힌 사람 있어. 잡힌 사람 있어. 다리 잡아요, 겁삼. 우선 색깔만 봐야 돼. 검정.
어리석은 놈들. 질병이 만연한 곳에서 우리는
이렇게 쯤이에요. 웬만하면 자기 자리에서 시계 방향으로 해요. 이렇게 많이 하는데 평타로 해야지. 최대한 쓸 거예요.
성가시군.
중앙 조심, 중앙 조심.
앞으로 보낼 순 없다.
구십 줄까지. 아이고, 씨. 패턴이 안 보여.
두려움이
갑시다. 초록팀 먼저 가요. 초록팀 먼저 가요. 검정 가요, 이제. 화살표 잘 보세요. 바닥 보면 화살표 띄워줘요. 보고 가면 돼요.
질병의 권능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다.
검정이 오른쪽 벽에 맡아요, 검정이.
죽음의 환희를 느껴라.
거기 아닌데? 거기, 아, 아니, 거기로 가도 되네. 거기로 가도 돼.
저도 어서 탑의 정상으로 향해야
오른쪽 벽에부터, 검정색 오른쪽 벽에부터, 검정색의 오른쪽 벽에부터 가. 보스 찍어요. 보스 찍어요. 보스가 찍어요. 이거 세 번 다음에 카운터일 수도 있어요. 네 번, 다음 다섯 번, 최대 여섯 번이야? 뭘 여섯 번 뛰죠? 뭘 몇 번 뛰는 거야 대체? 앞에 조심. 잡힌 사람 있어요. 나 이거 왜 꼈냐? 어. 카운터. 안 나왔어 또. 들어가요.
신성한 종소리가 악마의 기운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최대 여섯 번까지.
계속 종을 울려 악마를 억제해보겠습니다.
안 맞았으니까 나오네, 카운터가. 중앙.
질병의 하수인들이여, 부활하여 지극한 고통을 전파하라.
이제 들어가, 이제 들어가, 이제 들어가요. 어, 슬슬 걸걸? 좀 빨랐다, 미안. 아, 미안, 좀 빨랐다. 아, 내가 좀 빨랐어, 미안, 미안. 오십 줄의 패턴 나올 거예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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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맞은 사람 있나? 아, 예. 들어와요. 오십 줄의 패턴 나옵니다. 이난나 쓸 거거든요? 어휴, 이난나 안 탔는데 지금?
부패의 기운 모여.
레이저 피해야 되고. 무력하면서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레이저 피해! 어, 이난나를 써야 되는데 지금 이난나가 안 찼잖아.
정화로 뺄 거야. 프리 딜이요. 아이고, 아이씨. 프리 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나가네. 카운터인데. 오케이. 네. 앞에 조심. 열다섯 줄의 패턴이에요. 들어가. 돈 열다섯 줄. 여기 패턴 나와요. 패턴 나와요. 쫄 빠르게 잡아. 쫄 빠르게. 바닥 조심하고. 네, 그냥 바로 잡아요. 쫄. 바닥 조심하고. 권능 들어오면 중앙 보호막 깨야 돼. 보호막 깨야 돼. 그 활성화시키고 버프. 이제 깨요. 깨요. 이제 보, 들어오는 거야. 저 동 있잖아요. 어, 맞아. 보호막 깨! 보호막! 저 동 나올 때마다 보호막이라니까? 그러면서 딜을 계속 해, 일단. 딜도 들어가지, 그러면. 보호막! 바닥을 피하면서 보호막 들어올 때마다 딜을 하면 돼요. 네, 두 번 더. 이게 네 번째일 거예요, 아마. 아씨. 보호막 안 터졌다, 아직? 아. 자, 삼십 줄. 아, 버프 걸렸냐? 안 걸렸냐? 버프. 보호막을 다 깼으면 버프가 안. 조심하고. 그냥 딜하면 돼. 그냥 딜하면 돼. 이제, 이제 딜밖에 없어. 그냥 삼십 줄 다 까면 끝이에요. 암수 있는 사람들 털어줘. 네, 가까이 있으면 이상한 디버프 들어오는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아, 그냥 여기 그거라 그래. 물 주변이라. 중앙 조심해요.
곧 죽을
패턴이야, 그냥. 그냥 패턴이야, 이거. 일반 패턴.
됐어. 잡으면 돼. 아니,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잡았어. 나이스. <clears throat>